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1,000만원 중반대에서 좀 구매하면 좋을 것 같은, 또 1,000만원 중반대에서 이 정도 차량을 구매하시면 잘 샀다 하는 수준의 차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은 이제 기아 K5에서 좀 준비를 했는데요. 더뉴 K5 2세대입니다. 2019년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2.0 럭셔리 등급의 키로수가 짧습니다. 지금 2025년에 들어왔는데 뭐 횟수로 치면은 이제 6년째 되고 만으로 한 5년 좀 지났는데요. 키로수가 35,000km밖에 주행하지 않은 키로수 아주 짧은 차량이고요. 사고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제가 이 차를 준비한 이유는 1,000만원 중반대, 보통 이 정도 금액대는 이제 20대 후반이나 뭐 30대 초반에서 많이 찾는 금액대의 차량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차종도 뭐 소나타나 K5 정도를 많이 찾으세요. 뭐 물론 이제 그랜저나 K7, 뭐 소렌토, 산타페 뭐 이런 것도 많이 찾으시지만, 근데 금액대에서 가장 좀 연식이 괜찮은 차량이어서 준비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준 뭐 신차에 가까운 컨디션을 갖고 있다라고 봐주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최저가로 한번 판매하려고 하는데요. 수수료 안 받는 금액으로 1,450만 원에 흰 색깔 바디를 갖고 있는 더뉴 K5 2세대 럭셔리 차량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엔진 소리 들리실지 잘 모르겠는데 너무 정숙해요. 보시면은 진동도 많이 없고요. 네, 굉장히 뭐 엔진 소리는 거의 안 들린다고 말씀을 드려도 될 것 같아요. 한 가지 아쉬운 게 이제 타이어가 안 좋아요. 앞 타이어는 이제 가셔야 될 것 같고, 뒷 타이어는 거의 새 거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앞 타이어는 뭐 저희가 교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시트 보시면은 역시나 뭐 키로수가 짧아서 그런지 사용감은 거의 없다라고 표현을 해도 될 것 같고요. 시트 짱짱하고 주름이나 이런 뭐 찢어짐 해진 부분 없습니다. 안에 들어가 봤고 키는 두 개네요. 스마트 키 두 개 보유하고 있고, 버튼식 시동, 정품 내비게이션 7인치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이게 이제 럭셔리 등급이라 뭐 옵션은 이렇게 다양하진 않지만 그래도 필요 옵션은 다 들어가니까요. 한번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요. 후방 카메라 이상 없고, 위쪽에 ECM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양 통풍 시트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에어컨은 이제 수동 에어컨이고요. 핸들 보시면은 이제 크루즈 컨트롤은 빠지네요. 크루즈 컨트롤은 없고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기능 다 자리 잡고 있고, 버튼들 눌러봤을 때 윈도우 스위치 작동 이상 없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에도 문제 없고, 네, 대시보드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이 차량은 거의 진짜 뭐 사용감이 없네요. 이 버튼도 그렇고 이런 내장재도 그렇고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이 동급 라인에서는 가장 깨끗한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강조 드릴게요. 뒤에 보시죠. 자, 2열도 보시면은 야, 뭐 이거는 말이 필요 없습니다. 새 차 그대로고요. 예, 뒤에 2열 공간도 이 K5가 공간이 괜찮더라고요, 은근히. 그래서 패밀리카로도 충분히 괜찮을 만한 사이즈여서 이제 카시트 놓고 애들 태우시는 분들에게도 좀 좋을 것 같아요. 유용할 것 같아요. 중형차라 또 안전하기도 하고요. 천장도 깨끗하고 흡연차는 아닙니다. 네, 좋습니다. 자, 트렁크 보시죠. 자, 트렁크. 와, 트렁크도 은근히 넓어요. 예, 적재 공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아래쪽 사고 유무나 이런 뭐 침수 흔적 이런 게 더 중요하니까 체크해 봤을 때 뭐 녹슨 부분도 없고 깔끔합니다. 아, 좋아요. 여기까지 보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선보인 차량 대한민국의 이제 중형 세단에서 양대 산맥이죠. K5 차량 준비를 했는데요. 뭐 옛날 2011년부터 지금까지도 계속돼서 단종 없이 출고가 되고 있는 이유가 있겠죠. 예, 그만큼 차도 잘 만들고 선호도가 높고 하다 보니 계속 나오는 것 같은데, 그래서 K5 차량이 솔직히 가격이 잘 안 빠져요. 중고차 시세가 굉장히 높은데 1450만 원 정도에 지금 3만 킬로에 완전 무사고 2019년식이면은 전 탈만하다 생각하거든요. 정말 제가 거짓말이 아니라 지금 저희 단지 이렇게 시세나 매물표를 쭉 봤을 때 거의 최저가에 지금 속해 있는 차량이라, 거기다가 실내나 외관 상태 보셨잖아요. 준신차에 가까운 컨디션이라 만약 구매하신다면 잘 사는 매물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수수료 안 받는 금액 1450만 원 괜찮다 하신 분들 위쪽에 안녕마이카 골드 대표번호 나와 있으니 연락 주시고요. 할부 대차 가능하니까요. 문의사항 연락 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